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오 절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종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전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하셔서 각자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여 하나님의 기쁨 되는 은혜로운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업과 상급을 받으라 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마음속에 영접하여 믿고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님들은 일평생 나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전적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힘으로 산다고 고백하며 또한 살아야 형통하고 은혜로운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로 내 힘만 의지하면 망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보십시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집을 지켜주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집을 세워주지 않으면 인생들이 발버둥을 쳐도 안 된다고 하나님이 대못을 박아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의 구약을 배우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자기 힘을 의지한 사람은 구약의 수많은 사람들이 망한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왕도 자기 힘을 의지하다가 망한 왕의 대표적입니다. 요나도 자기 힘을 믿고 도망을 치다가 큰 고난을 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오늘에 있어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교훈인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의로 교육하기에 넉넉하다고 했습니다. 구약에 자기 힘을 믿고 가다가 망한 사람이 오늘의 남회우에게 교훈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집을 세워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절 보십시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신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어떤 사람이 열심히 살면 행복이 찾아올 줄 알고 조그마한 식자재를 납품하는 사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식당에서 물수건을, 뭐 젓가락을, 숟가락에서, 아, 식당에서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을 냅킨이라든지 이것을 요청하면은 동분서주하면서 열심히 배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외상을 깔고 배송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물건을 납품하고 이제 수금을 해야 되는데 자꾸 쌓이는 거지요. 그러다가 결국은 물건값을 다 회수하지 못하고 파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찾아가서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권면하고 또 주일을 성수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됩니다. 아이 목사님, 제가 돈 많이 벌고 여유 있으면 그때 교회에 나갈 테니까 정말 찾아온 것이 저에게 부담이 됩니다. 목사가 인생을 죽이려고 찾아다니겠습니까? 이미 목사는 인생의 스토리를 다 꿰차고 목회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살았더니 망하더라. 그렇게 살았더니 망함 속에서도 하나님이 형통하게 이끌어 주시더라. 답을 갖고 목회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안타깝게도 파산하고 가정이 무너진 가슴 아픈 일도 목회 중에 보았습니다. 이 절 보십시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새벽별 보고 저녁별 보고 출퇴근했는데 결국은 마지막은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니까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하며 살아야 됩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도 이 말씀이 은혜가 될 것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 왕은 왕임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그를 따르는 부하가 많고 그를 따르는 또 얼마나 탁월한 분들이 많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은 나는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하나님을 표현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 되시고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 되시고 여호와는 나의 요새가 되시고 여호와는 나의 피할 바위가 되십니다.
라고 하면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보고 의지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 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 너무 짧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입에서 난 말씀을 준행하는 삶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부처상처럼 그렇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손으로 만질 수도 없고 눈으로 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 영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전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전기가 있습니다. 전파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전파가 있습니다. 공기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온 우주에 충만하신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만지거나 악수하거나 할 수 없습니다. 부처상처럼 거기에 금을 아무리 해놔도 도금해도 그것은 하나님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가까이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성경에 기록한 말씀을 준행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가까이 하십시오. 곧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자녀들이 성스러운 결혼을 통해서 자녀의 번성을 이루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이전에는 국가가 산아 제한을 주도했습니다. 제가 시골에 어렸을 때 살았을 때 시골에 부락 마을마다 새마을 스피커라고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어, 일해 봅시다 하는 그 노래를 틀어줬습니다. 그리고 국가가 이렇게 아이가 많이 태어나면 지구가 망가집니다. 이렇게 사람이 많이 태어나면 먹고 살 것이 없어집니다. 다 공멸합니다 하면서 국가가 산아 제한을 주도했습니다. 이렇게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아들, 딸 구별 말고 하나만 낳아서 잘 키우십시다. 국가가 얼마나 모든 산하단체를 동원하여 이 캠페인을 주도했던지 우리 국민이 국가 가르침에 순종해가지고, 그렇지, 아들도 필요 없어, 딸도 필요 없어, 딱 하나만 낳아서 잘 키우자. 족보도 필요 없고 가문도 필요 없고 아들이건 딸이건 한 명만 낳아서 그냥 잘 키우자 라고 국가가 주도하는 산아 정책에 국민이 쇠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생겨버렸습니까? 지금 초저출생 국가가 되어서 교육 시스템이 붕괴되어 버렸습니다. 우리 어린이집도 국공립 어린이집을 갔는데 양천구청의 직원들을 만나면 목사님, 이렇게 인구 절벽이 온 것을 우리는 직감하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 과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출산 보육과가 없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파트에 있는 가정형 어린이집은 거의 다 폐원되고 있습니다. 아이가 없으니까 아파트의 가정형 어린이집은 폐원돼 가고 있고, 민간형 어린이집도 폐원돼 가고 있고, 국공립 어린이집 이 정도 좀 살아서 각 지역마다 운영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태계가 한번 망가져버리면 생태계 복원이 굉장히 오랜 시간 걸립니다. 여러분, 유아산업이 망가져버리면 그 다음에 아이가 많이 낳는다 할지라도 유아 도구를 만들고 또 어린이집 시스템을 또 복원시키고 그에 관련된 보육교사를 양성하고, 그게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 하루아침에 뚝딱해서 만들 일이 아닌 것입니다. 어린이집이 망가져버립니다. 유치원이 망가진 것입니다. 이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농에는 도시라든지 중소도시라든지 시골은 다 망가져버렸습니다. 또 대학도 이미 여러분이 알다시피 구조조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대학이 묶어가지고 한 대학을 만들고 거기에 아무도 데모를 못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것이 구조조정을 안 하면은 그 학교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소멸돼 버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박사학위를 받고 교수가 되려고 하면요, 얼마나 많은 공부를 해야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꼭 스카이 명문대 교수만 교수가 아닌 것입니다. 어떤 분야에 평생을 매달리면서 공부의 실적을 통하여 어느 대학 교수가 되셨는데, 여러분, 학교가 없어졌습니다. 고등실업자입니다. 그분들이 글 쓰고 가르친 것 외에 뭘 배웠겠습니까? 그래서 교수님들이 강단에서 나와서 지금 정말로 일용직 근로자를 찾는 가슴 아픈 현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손주들도 자라는 과정이 있는데 감기를 걸리면은 새벽 세 시 반인가 네 시 반인가 어린이 그 소아과 가서 번호표를 뽑아야 됩니다. 아니, 아이를 키우는 집에 젊은 부부들이 직장을 다녀야 되는데 아이를 위해서 새벽 세 시 반에 가서 번호표를 뽑고 아침에 아홉 시에 소아과 원장님이 출근하면 그때부터 번호표대로 가서 아이를 진찰받고 약을 조제받고 나오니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닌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지금 소아과 시스템이 붕괴되고 있는 것입니다. 산부인과 시스템은 이미 조그마한 중소도시는 붕괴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출산하려고 하는 원정 출산이라고 유학을 가듯이 아이 출산을 위해서 먼 대도시에 나와서 하룻밤을 자고 가서 진료받고 또 자기 집에 가고, 그런 가슴 생태계가 다 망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남일이 아닌 것입니다. 언젠가 또 자식을 많이 낳으면 되겠지. 아니라니까요. 의사 양성이 그렇게 하루아침에 된 것도 아니고 산부인과가 하루아침에 명령한다고 산부인과 개원된 것이 아닌 것입니다. 모든 생태계가 다 망가져 오고 있는데 마치 아주 차가운 물속에 개구리를 하나 가스레인지에 올려놓고 서서히 불을 가열하면 결국은 뜨거운 물속에 개구리가 죽어버리듯이 우리 한국이 그렇게 비유하면 안 되겠지만은 서서히 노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국가 경쟁력이 완전히 둔화되면서 역성장을 하고, 글쎄요, 앞으로 얼마 남지 않으면 국가의 존폐가 올 수도 있겠다. 그런 가슴 아픈 생각을 하면서 저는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결혼이 성스러운 결혼이 되고 결혼을 통하여 하나님이 명하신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의 가르침으로 돌아가야 살 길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잠시 동안 인본주의, 세속주의, 국가가 비성경적으로 정책을 만들어 그것을 국민들에게 주입시켜서 그것에 복종하는 국민들이 많이 있어서 나라가 국가의 정책을 따르다가 망가져버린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부부 제도를 명확히 명령하셨습니다. 성경의 레위기서 보면 남자와 남자가 살고 여자가 여자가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는 것이라고 분명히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밖에서는 그것을 어떻게 평가할지 몰라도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성경이 최고의 가르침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일부일처 통하여 하나님께서 부부의 행복을 누리며 또 부부가 또 자녀를 낳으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식은 애물단지가 아닙니다. 자식은 하나님의 주신 기업이요, 또 태의 열매는 그 부부에게 주신 상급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보실까요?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천구백구십이 년도경에 성지순례를 갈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로 성지순례 가는 것이 너무 힘들고 재정적으로 너무너무 어려울 개척교회 때 오백만 원 대출을 받아가지고 저희 부부가 성지순례를 가게 됐습니다. 영국, 이집트, 이스라엘, 로마, 스위스, 독일, 프랑스, 아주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짧은 시간 시간을 통하여 갈길 가운데 특별히 이집트에서 저의 뇌리를 치는 그런 가이드의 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집트는 어, 기독교 한 종파인 곱트교가 있습니다. 막 캐톨릭이 있고 개신교가 있고 그 중에 곱트교가 있는데 곱트교는 곱트교 교황이 있습니다. 카톨릭의 교황이 있듯이 곱트교에도 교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곱트교회는 그 무지막시한 그런 이슬람권에서 믿음을 이천 년 동안 지킨 신앙인들입니다. 아, 얼마나 정말로 교회를 뺏기고 그 바위 동굴에서 천 명, 이천 명이 산의 바위 동굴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사진을 여러분 보았을 텐데요. 눈물 흘린 그런 믿음을 지키고 있는 분들입니다. 그 이집트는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이런 직-, 좋은 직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그 카이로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그 쓰레기 더미 가서 어, 깡통을 줍고 철근을 줍고 그래서 쓰레기 산에서 먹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도 기독교인들 절대 주눅들지 않고 믿음을 이천 년 동안 지키면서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충격될지 모르겠지만 이집트 기독교인 곱트교가 천만 명 정도 됩니다. 적은 인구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천만 기독교인이 안 되거든요. 이게 천만 명이 계속 천만 명이에요. 왜냐 물어봤더니 기독교 부부들이 두 명 낳고 두 명 죽고 두 명, 부모, 부모님이 두 명 죽고 두 명 낳고 그러니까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슬람은 천만에서 시작했는데 이천만, 삼천만, 사천만, 오천만. 제가 성지순례 갔을 때 이슬람 인구가 육천만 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 구십이 년도 이집트 인구가 약 칠천만 명, 지금은 많습니다. 그러면서 이슬람인들은 한 남자가 네 명 부인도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낳다 보니까 이슬람인이 기독교로 개종하거나 기독교인이 이슬람인으로 개종한 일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왜 이슬람은 그렇게 칠천만, 육천만 명 올라왔냐면 바로 자연번식이란 것입니다. 자연번식, 자연증가. 자식을 낳고, 근데 자식을 부모님이 두 명만 낳으면 그냥 증가가 없는데 한 부부가 자식을 이십 명을 낳는다 이 말. 그러니까 이슬람은 자연적으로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번식을 했다. 그런 얘기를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가만히 제가 성지순례 중에 그 말씀을 곱씹어서 묵상해 봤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했지. 그 말씀을 곱씹으면서 묵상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때는 저희 두 딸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개척교회 하면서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자식을 좀 많이 낳고 싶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시고 합니다. 내가 조금 형편이 좋고 목회적인 환경이 좋았으면 더 많이 낳았을 것입니다. 사실은 자식은 기업이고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 둘째와 셋째와 터울이 칠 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남 이녀 자식을 하나님께로부터 선물 이렇게 기업을 받았는데 내 목회 인생 가운데 첫 번째 목사가 된 것은 가장 큰 축복이요. 두 번째 내가 개척교회에서 오늘까지 온 것도 축복이요. 세 번째 축복은 자녀의 축복인 것입니다. 내가 자녀를 하나님의 은혜로 이남 이녀 받은 것이 내 인생에 가장 잘했다, 가장 큰 축복으로 제가 여기면서 자녀들이 출가하고 또 외손주들 데려올 때 가만히 물끄러미 보면서 하나님, 그때 참 내가 막 큰 결심한 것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고백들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앞으로 인구가 국력입니다. 최근에 시진핑 중국 주석이 여성단체에서 이런 말하면 여성들은 가정으로 가야 됩니다. 여성들은 여성들이 있을 곳은 가정이며 엄마의 자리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중국이 산아정책을 썼습니다. 한 가정에 한 자녀 낳기 운동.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인도보다 인구가 추월당하여서 이제 중국도 이제 노동력이 급감하고 노령층이 많아지면서 중국이 이제 국가, 아, 그 원동력이 지금 엔진이 식어간다는 그런 진단을 통하여 주석이 이제 역설적으로 여인들이, 여자들이 있을 곳은 가정입니다. 여자들이 있을 곳은 엄마의 자리입니다. 이것은 뭐니? 애기 많이 낳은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인구가 국력인 것입니다. 한 나라가 일억 명만 되면은 수출 안 해도 됩니다. 한 나라가 일억 명만 되면 여러분 그 자체 안에서 소비와 경제가 이루어져 간다는 것이 경제학자들의 그런 관점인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반드시 범사의 때와 기한이 있습니다. 어떤 부부가 미국에 유학을 갔습니다. 자식을 낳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석사 코스, 박사 코스, 논문 쓰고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여보 우리 박사 코스 다 하고 논문 다 통과하고 또 어떤 실적을 쌓고 그러고 난 다음에 한국의 대학 교수로 초빙을 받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아이 가지십시다. 부부가 약속한 것입니다. 근데 그 과정이 일, 이 년 끝난 것이 아닙니다. 십 년, 십오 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어느덧 마흔 중반이 되었습니다. 이제 생각했고 꿈꿨던 박사학위도 받고 어느 대학교 교수로 들어왔습니다. 교수로 들어와서 강단에 서서 강의도 하는데 이제 자녀를 가지려고 해보니까 이게 자식도 자녀도 때와 기한이 있는 거예요. 이십 대에 낳는 아이하고 삼십 대에 낳는 아이하고 사십 대에 낳는 아이가 달라요. 여러분, 사십 대 아이를 얻었을 때 그 아이의 성장 발육하고 삼십 대고 이십 대고 다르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든 천하 범사의 때와 기한이 있는데 자녀도 이십 대 결혼해서 자식을 얻었을 때 그 자녀의 그 디엔에이가 탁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 자녀 출산을 미루지 마십시오. 부모님들은 여러분 자녀들에게 성공하고 난 다음에 아파트 큰 거 사고 난 다음에 결혼해라 그런 말 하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 집을 세워주고 그 집을 지켜줘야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왜 사람들은 다 모든 환경을 세팅을 완벽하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 자녀를 낳으려고 합니까? 이것이 인본주의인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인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먹고 살고 입을 것 다 때를 따라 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모님들은 자녀들에서 격려해야 됩니다. 너 결혼한 거 걱정하지 마. 엄마 아빠가 도와줄게. 너 자녀 낳는 거 걱정하지 마. 엄마 아빠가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저희들도 우리 자녀한테 그렇습니다. 결혼식 걱정하지 마. 엄마 아빠가 기도하고 도와줄게. 힘이 되게. 힘이 안 되거든요. 근데 힘이 된다고 하거든요. 너희들 자녀 많이 낳아. 엄마 아빠가 도와줄게. 그 자녀들이 뭔가 힘이 있으니, 힘이 되니까 용기를 얻어서 인생을 살아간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결혼하도록 격려하고 도우시기 바랍니다. 성공보다 최고 성공이 결혼이다 라고 기독교적인 가치관, 기독교적인 마인드를 심어줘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얘들아, 자녀 낳는 것이 큰 축복이다. 자녀 낳는 것이 너무너무 큰 축복이다. 인생을 살아보면서 가장 큰 축복은 자식을 하나님께로 받는 것이다 라고 자녀들을 격려해 주시면서 그들이 험한 세상을 싸워 헤쳐갈 수 있도록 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기독교인들은 먼 장래를 내다본 사람입니다. 기독교인은 답을 갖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대로 국가가 이래라 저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국가의 정책에 따라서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진리인지로 믿고 그 말씀을 준행하면서 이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지키시는 기독교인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되 결혼이 성스러움임을 알고 또 하나님께서 부부를 통하여 주신 자녀가 또 기업이요 선물인 줄을 알고 하나님 그런 영적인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도록 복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힘만 의지하면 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늘 사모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애찬 감사 예물 드린 분이 있습니다. 축복해 주시고 저와 그 가정과 그 삶을 복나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